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국에 계신 취업준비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민도쌤입니다. 2022년 하반기 3급 신입사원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 삼성그룹을 대비하기 위해서 저도 두 팔 걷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작성하는데 지금 이제 D-2일이지 않습니까? 이 시점에서 너무나 빠르게 글을 쓰려고 하고 마음이 급해요. 마음이 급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최대한 마음을 급하면 어떤 불상사가 있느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소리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두 가지씩을 많이 놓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두 가지씩만 잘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작성을 잘하고 두 가지씩을 잘 맞춘다, 이 생각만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문항별로 컨셉을 정하지 않았다면 쓸 자격이 없다. 그래서 뭐 채우는 걸 급급해서 지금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자소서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내가 키워드를 잡고 쓰느냐, 이걸 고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네 문항 정도가 출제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문항은 단언컨대 4번입니다. 자, 어찌됐건 이 문항은 지원 직무 관련된 문항이고요. 자, 직무별로 조금은 다르게 기출이 되고 있어요. 자, 프로젝트 과제 중 기술적으로, 여기 기술 관련된 분야겠죠. 어려웠던 과제와 해결 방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가지 문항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문항이 바로 이 직무 연계성이 있는 직무 역량 문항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벼운 X파일을 좀 알려드리면, 직무 역량에서 추구하는 것은 첫 번째, 전공에서 내가 어떠한 부분을 드러내고 싶으냐. 그래서 전공에서 드러낸다면 전공 실습이라든지 과제, 조금 더 스케일이 커지면 프로젝트, 요렇게 들어갈 거고요. 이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자, 여러분들이 이 전공을 토대로 어떠한 공모전 경험들이 있다면 상당히 활용 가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세 번째는 학술적인 부분에서 석사생들 같은 경우에는 논문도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으니 활용하면 좋겠다. 자, 네 번째는 여러분들이 실제 실무와 관련된 경험들이 인턴이나 산학협력 같은 경험들이 있다면 활용해주면 상당히 합격에 많이 반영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항 결국 천자기 때문에 천자면 우리의 기본 틀에서는 한 문항만 쓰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문항 쓰시고, 자, 여러분들이 하지 않은 행위가 이 소제목을 안 써요. 소제목을 왜 안 씁니까? 자신이 없다고 안 쓰는 경우도 꽤 많은데 소제목은 첫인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추천합니다. 소제목 좀 쓰세요. 자, 소제목은 대신에 제일 마지막에 the last, 제일 마지막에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소제목을 어떻게 쓰느냐, 밑에서 이렇게 내공을 끌어올리듯이 해서 마지막에 본인 키워드에서 추출해서 올리는 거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뭔가 꾸민 말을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로 할 필요는 없더라. 갑자기 글에서는 기술 얘기 엄청 하던 친구가 소제목으로 도전과 열정을 향한 끊임없는 나, 막 이런 식으로 쓰는 친구들이 꽤 있거든요. 아무 의미가 없다. 소제목 보는 순간 아예 안 봐야지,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명확하게 정해야 될 게 직무 키워드입니다. 자, 삼성은 채용 공고에서 어떠한 우대사항이라든지 키워드 제시를 많이 해주고 있지 않은 공채 유일하게 남은 기업입니다. 그렇다 보니 직무기술서를 토대로 내가 어떠한 기술 또는 어떠한 품질, 어떠한 마케팅, 어떠한 영업, 이런 명확한 부분에서 내가 드러내고 싶은 걸 드러내야 되는데, 자칫 이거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직무 키워드에서 do not을 좀 설정을 해드릴게요. 이제 처음 쓰는 자소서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 꽤 많습니다. Do not. 자, 그냥 직무 키워드가 아니고 일반 키워드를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소통. 일반 키워드지 직무 키워드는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말을 잘하니까 또 잘 들어야 되겠죠? 경청도 잘하고요. 저는 대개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가기, 먼저 또 다가가고 뭔가 내가 협조를 잘해서 그들의 요렇게만 대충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다양한 것들을 내가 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것들을 잘하고 뭔가 도전 정신이 있고 이러한 인재상에 기반한 단어들도 그렇고요. 이런 기본 attitude 단어들을 역량으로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이 단어들이 여러분들의 지원하는 업종과 직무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이거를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4번을 접근하신 분들이 직무 키워드를 먼저 설정하지 않았다. 이거는 쓸 가치가 없는 글이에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A라는 경험을 쓰고, 자, 그 다음에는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자, 무엇이었는지, what to do, 어떠한 것이 핵심이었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지, how to do, 이걸 드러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경험의 기반은 where이겠죠. 어디 출신이냐. 이걸 여러분들이 잘 드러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문항으로 잠깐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DX 부문에서 회로 개발에서 나오는 문항은 방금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되는데 뒤로 가시면 자, 본인의 경험 중 다양한 배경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의견을 조율했다. 이거 어디 직무일까요? 이렇게 보면 해외 영업이네요. 해외 영업에서 다양한 배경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뭘 쓰라는 걸까요? 아까 DX의 회로 개발하고는 기술을 강조했는데 여기는 기술이 아니라 다양한 배경과 생각이에요. 여기선 당연히 글로벌의 고객이라든지 글로벌 거래처, 글로벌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문화, 이것들을 접목해서 내가 어떤 역량이 있는지를 어필해달라는 문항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직무별로 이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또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재무입니다. 재무의 특성을 또 살리고 있죠. 프로젝트 과정 중에서 수치적 분석을 통해 해결 방안 도출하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매출 분석을 했다든지 어떤 충당금, 어떤 과세 지표, 아니면 인컴을 내가 어떻게 분석해서 이것에 대해서 내가 비용을 어떻게 절감을 했다든지 뭔가 돈과 수치와 관련된 내용을 적어줘야지 재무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성에서 제일 먼저 고민해야 될 문항은 바로 이 4번이라는 거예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여기서 직무성을 딱 보자마자 자, 두 가지에서 직무 키워드를 안 쓰고 쓴다. 그냥 이 문항 점수 그냥 반영이 안 된다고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쓰기 전에 나는 4번에 내가 회로 개발이다. 그럼 기술적으로 쓰고, 마케팅이면 고객 중에서 내가 어떤 고객 B2C냐 B2B냐 어떤 고객을 다뤄봤느냐. 아까처럼 해외 영업이다. 내가 어떠한 다양한 문화 중에서 어떠한 글로벌 국가에 또는 고객을 또는 거래처를 담당해봤느냐. 또는 방금 마지막에 나온 것처럼 재무처럼은 이런 수치적인 부분들을 내가 다뤄봤느냐. 이것을 건드리지 못하고 내가 여기다가 직무 키워드로 북미 시장 거래처 관리 이거를 썼다. 어디겠어요? 해외 영업이겠죠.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먼저 세팅해 놓지 않고 쓴다. 아무 의미가 없다. 아시겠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상대방은 거의 안 볼 수 있는 채점 불가, 이력서만 보겠다라는 강한 의지의 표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으로 올라갈게요. 최근 사회 이슈 중 중요하다 생각하는 한 가지. 자, 뭘까요? 예, 뭐 정치적 이슈를 쓰는 것은 민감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따져야 되는 것은 뭐 코로나 이슈 뭐 다 좋습니다. 근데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슈를 토대로 어떤 치료제와 어떤 물질의 특성에 대해서 내가 어필하는 거는 좋다고 판단을 했고 그런 부분들이 면접에서 반영도 됐었습니다. 그런데 뭐겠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치료제는 삼바하고는 연계성이 있죠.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삼성전자하고는 또 특이사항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모바일, 그러니까 온라인에 대한 좀 니즈가 강해졌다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보는 것들도 좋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이 업종의 이슈를 먼저 키워드로 적어주는데 어떤 거냐? 자, 업종 또는 업계의 트렌드를 내가 관심이 있는지 트렌드 중 한 가지 사례를 적어주시고요.
이거를 쓰시면서 그 다음에 이 사례 플러스 뭘 해주겠습니까? 특장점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근데 분량에서 실패하면 안 돼요. 이것들만 엄청 쓰게 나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는 게 중요합니다. 삼성 자소서는요. TMI 안 됩니다. 그럼 내 자소서의 의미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내 자소서를 드러내라는 것은 내가 관심 있는 사례와 그것의 특장점이면 충분하더라. 멘토님, 그래 30% 정도만 충분하다. 그럼 내가 여기에서 뭘 어필해 줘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최근 트렌드의 사례와 특장점이 있는데 여기에 내가 드리고 싶다 이거예요. 어떻게? 내가 이거를 하는데 기여하고픔을 하거나 또는 개선하고 싶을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보완하고 싶을 수도 있고요. 또는 효율성을, 공정 같으면 효율성을 좀 더 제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써주는 게 이것 때문에 합격하는 건 아니에요. 30% 때문에. 관심 분야를 명확하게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기여하고픔 또는 개선 보완 효율성을 제고하고 싶음을 어필하는 것이 이 문항의 핵심입니다. 그럼 어떻게 어필하겠습니까? 단언컨대 여러분들의 역량을 토대로 어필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역량. 역량 작성은 여기 밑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경험을 쓰시고 what to do, how to do 요것만 딱 기억하세요. 자소서 잘 못 쓴다 이렇게 생각될 때는 너무 디테일하게 판단하지 말고요. 잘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민도쌤한테 찾아오면 되겠죠. 그러니까 민도쌤한테 강의를 들은 친구들은 정말 다 겁나 잘 써요. <laughs> 네, 이런 얘기는 듣지 마세요. 어찌됐건 with 역량 이렇게 드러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역량을 여러분들이 먼저 사전 세팅. 그래서 꼭 좀 여러분 제발 말 좀 들으세요. 사전 세팅 분야를 먼저 좀 하고 써라. 마음 급해가지고 글을 딥다 먼저 쓰는 친구들 꽤 많은데 사전 세팅을 이렇게 왼쪽에 하지 않고 글 써봤자 안 봅니다. 자, 2번 성장 과정. 우리의 또 숙원 사업 중에 하나죠. 뭐 어떤 감을 가지고 써야 되냐 했더니 뭐야? 뭐야? 1500자? 잘못 봤나? 하고 다시 돌아간다는 거지. 근데 봤더니 진짜 1500자네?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본인에게 자신에게 영향을 끼친 사건이에요. 인물들. 그래서 이것들은 슈퍼 노멀하게 여러분들 가져가는 방법을 드리자면, 자, 기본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건 두 단락이에요. 700자, 600자 정도 선에서 6, 700자 정도 선에서 해서 접근을 해라. 그래서 600자, 600자 정도 플러스 알파 이 정도만 쓰면 충분하다. 예.
예, 뭐 세 단락까지는 좀 오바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소제목 써야 되겠고 여기서 소제목을 써야 되겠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를 뭘로 잡고 뭘로 잡는 게 민도쌤 좀 알려주세요. 어떤 게 가장 super normal했습니까? 자, 제가 추천드린 것은 교내와 교외예요. 자, 교내 활동 중 또는 교외 활동 중 문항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교내에서는 여러분들이 특히 이공계 같은 경우에는 전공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공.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내에서 활동 중에 전공 활동을 전공 내에서 어떠한 심화 노력을 했는지 이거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어떠한 전공을 했고 what to do, 그 다음 구체적으로 핵심 내용 how to do 요 정도만 써주시면 충분하더라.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전공에 대해서는 뭐 여기다 소제목으로 딱 박아주면 바로 한눈에 보일 거고요. 그게 내 성장 과정입니다. 성장 과정은 그냥 커스텀으로 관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대학교 시절 이후부터구나. 어린 시절에 진짜 특이사항이 있었다. 뭐 레어템이 있었어요. 어린 시절에 뭐 피사의 사탑에 가서 또는 뭐 피라미드에 가가지고 뭐 아랍에서 6년간 거주했다. 이런 것들은 오케이 드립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내가 구슬치기를 잘했는데 또는 다마치기를 잘했는데 너무 세대 차이 나나요? 자, 이런 내용들을 쓴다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성장 과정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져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레어템이 있는 성장 과정은 오케이. 그렇지 않은 경우는 대학생 이상으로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외 활동에서는 이제 전공을 토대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전공을 토대로 어떠한 실무나 또는 현장 경험 이것들을 쓰는 걸 상당히 선호했다. 그래서 쓰는 방식은 위에서 똑같고요. 그래서 내가 공정에 대해서 어떤 프로젝트나 이런 심화 전공 과제를 했던 걸 첫 번째 교내 활동에 썼다면 이걸 토대로 실제 A라는 팩토리에 가서 그 공정 현장에서 어떤 생산 수율을 높이는 것을 뭐 모니터링 한 것조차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이 2번 에세이 2번의 핵심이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뭐 사건이나 인물들 뭐 이런 것도 다 여기에 포함될 수 있고요. 그럼 뭐 인물까지 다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굳이 안 써도 상관없었습니다. 그 정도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번. 삼성전자를 지원하게 된 이유와 입사 후죠. 여기서는 사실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이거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700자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지원한 이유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뭘 써야 되겠어요? 앞에 사전 세팅을 잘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원 동기인데 자, 여기서는 회사마다 바뀔 거예요. 삼성전자냐 삼성바이오냐, 예, 삼성 계열사들을 별로 이제 이름이 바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당연히 소제목이 들어갈 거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키워드를 두 개를 미리 세팅을 해둬야 된다. 당연히 여기서 내가 관련 경험이 어떻게 있는지, 즉 밑에 나온 역량을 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할 거는 4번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역량 하나 필요하고 3번에서 필요하고, 예, 2번에서도 필요하고 1번에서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개인 컨텐츠 에피소드가 최소 4개는 삽입되어야지 어느 정도 이 채점하는데 반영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쓰셔야 됩니다. 내 거 한두 개 넣어놓고 너무 자소서에서 바라는 거 많은 거 아닙니까? 많은 친구들이 한 30, 40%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 한두 개 경험 넣고 뭐 지원 동기나 아까 최근 사회 이슈 이런 거는 자기 글이 없어요. 그게 무슨 자소서예요? 그 누가 못 씁니까, 여러분들? 그죠? 온라인 검색해서 드래그 복붙해서 최근 이슈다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와 나의 연결고리를 하지 않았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소서는. 그게 똑같습니다. 지원한 이유는 자, 삼성에 내가 관심 있는 삼성에 관심 있는 삼성 땡땡 계열사면 삼성에 관심 있는 최근에 관심 있는 사례 플러스 어떤 업무에 관심 있는지 이렇게 쓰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갤럭시 폴드 4 나왔죠. 네, 사고 싶은데 좀 못 사고 있는 전데 이 갤럭시 폴드 4가 나왔다 출시됐습니다. 어쩌라고. 뭐 출시됐는데 뭐 내가 아까 예, 회로 설계 쪽이다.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이 사례를 문과와 이공계가 구분을 해서 잘 쓰셔야 돼요. 자, 이공계 같으면 기술 쪽에 포인트를 맞추는 게 아까 기출문제 4번에서 그렇게 제시된 거 보셨죠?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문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전공에 맞춰서 자, 이 시장 분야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게 내가 해외 영업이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 써주고 플러스 내가 어떠한 업무를 하고 싶은지, 자, 기술 쪽에 쓰고 내가 공정이나 또는 회로 설계에서 뭐 어떤 업무를 하고 싶은지, 이게 지원한 이유입니다. 그게 두 가지식으로 명확하게 안 써놓더라고. 그냥 삼성전자 예찬을 하더라고. 그게 무슨 글이야? 그래서 뭐 삼성을 예찬하는 거는 의미 없습니다. 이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do not 많이 해드리고 있는 게 좀 이상한 자소서 좀 쓰지 마세요. 삼성 예찬을 왜 합니까? 에? 이거랑 이게 직무랑 업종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에?
내가 하고 싶은 이 직무랑 무슨 상관입니까? 그래서 직무 포인트를 잡아서 쓰려면 기술적으로 쓰셔야지 이게 뭔가 쓸 거고 시장적으로 써야 뭔가 씁니다. 그걸 포인트로 좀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내가 기여할 수 있음을 어필하는 게 지원동기의 핵심 포인트다. 다 해드렸습니다. 이건 유료 강의에서 나오는 수준의 거의 30%에 육박하는 내용을 말씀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추가로 직전에 내가 뭔가를 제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은 당연히 유료입니다. 무료 신청하지 마세요. 무료 안 봐줍니다. 그래서 유료 신청자들이 폭주하고 있지만은 유료로 신청하면 시간 되는 분들에 한해서 뭐 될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시험 직전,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직전에 여러분들이 직전 첨삭 노트를 이런 것들을 좀 봐라라는 첨삭 노트를 제가 시험 직전에는 어떤 것들을 봐라는 이 교환들이 있는데 이걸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하고 그 다음에 카페에 가입한 것만 인증해서 제 카카오로 보내시면 됩니다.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교재 선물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아주 그냥 스크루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구독과 카페 가입을 했다라는 자소서 민도쌤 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아까 적혀져 있는 민도 4090 들어오셔가지고 하면 민도쌤 저 구독하고 카페 했습니다라는 캡처 인증만 보여주시면 제가 바로 직전에 첨삭해야 되는 첨삭 노트 개별로 선물 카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성 합격 기원하고요. 다음 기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